안녕하세요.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격왕판을 뚫고 계상층으로 올라와 버린 여왕벌 때문에 계상통에 있던 자연왕대를 세 통으로 나눠줬거든요. 그 통 뚜껑을 열어서 내검을 해보고 자연왕대였던 여왕벌이 잘 태어나서 살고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랍니다. 그리고 올해 모든 양봉장들이 그렇겠지만 아카시아가 피고 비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. 그래서 벌들이 아카시아 꿀을 많이 모아놨었는데 비가 오는 동안 그거를 다 야금야금 먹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삼 년 내내 지금 아카시아 꿀 받기가 참 어려운데요. 이럴 때일수록 더욱 힘냅시다. 또 좋은 날이 올 거예요. 그러면 저번에 나눠놓은 통에 여왕벌이 건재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꿀 빠는 가족! 저번에 나눠놓은 통들이에요. 오늘은 이 벌통들의 여왕벌도 확인해 볼 겸 내검을 해볼 거랍니다.
자, 이것도 이제 조금씩 넣어놨는데 이것도 많이 먹은 거 보니까 이건 잘 준비가 된 것 같아요.
어.
근데 벌은 아직 적어서 이제 합봉을 나중에 좀 많은 쪽에서 한 섭 정도 빼서 여기다가 아마 넣어주면은 한 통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일단은 여왕을 한번 보고 태어난 여왕이 어찌 됐나?
네.
오, 벌써 알 낳아놓은 거 보니까 여왕이 잘 태어나서 수정이 잘 돼서 이미 산란까지 다 시작했네요.
네. 오.
예. 문제가 여왕을 한번, 아, 여기 있네.
어디요?
여기 새로 태어난 여왕이 아주, 어우, 이게 진짜 튼실하네.
오. 네. <laughs>
어, 도망가네. 여기 보이지?
네.
여기 이렇게.
네. 근데 새로 태어난 애라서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.
예. 색깔은 이제 오래돼야 그게 진해지고, 그래서 지금 벌써 뭐 알도 많이 나놨고, 벌써 이제 공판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, 어, 예, 이쪽은 알도 많이 있고, 이 정도 되면은 이제 한 통 만드는데 문제가 없어요.
예. 네. 와, 성공했다.
금방 이제 요거는 그때 먹이장 넣어 놓은 건데, 먹이는 때 작파 좀 따다 놓은 것 좀 있고, 하여튼 키우는데 지장 없겠어요.
오. 어, 좋아요.
이제 조금만 있다가 이제 합봉을 해서 완벽한 한 통을 만들 거예요. 자, 다음 통을 한번 봅시다. 이것도 태어났나?
다음 통 오픈.
아, 이거는 벌이 그냥 별로, 별로 없네. 본통으로 많이 돌아갔나 봐요.
아.
여왕만 태어나서 수정이 잘 됐으면은 이것도 한 통 만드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.
소리가 왜 그래요?
요거는 소리가 요란스럽고, 그 다음에 전에 있던 왕대가 지금도 여기 여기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붙어 있고, 요거는 여왕이 없다는 거예요.
네. 네. 아. 아이고.
요거는 합동을 하든지 다른 여왕을 하나 더 여기다가 넣어서 다시 뭐 만들든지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. 요거는 여왕이 없어요.
날개를 막 요란하게 떠네요.
음. 네, 요것도 별로 지금 어쨌든 여왕이 지금 현재, 현재로는 없어요.
음.
근데 지금까지 그게 안 태어나면은 그거는 이미 기능을 상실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
아, 와, 또 촬영하라고 이렇게 극과 극으로 보여주시네.
<laughs> 이 벌통은 그때 여왕이 위로 올라와 가지고 위에다가 왕대 지어놨던 그 벌통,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쪽에 나눠놓은 벌통, 그 벌통인데 여왕이 건재 하나 한번 볼 거예요.
<laughs> 네. 저번에 날개 자른 여왕벌이 밑에 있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집을 나갔나 있나.
음.
자, 처음에 확 달라져요.
네.
조심해.
오.
아, 봉판이 완전히 돼 있는 게 여왕이 안 나가고 그대로 있다는 이야기네요.
아.
자, 여왕 보이네. 여기 날개, 날개 잘라놓은 여왕.
아하, 보인다.
<laughs>
아.
여기 음, 음, 날개 그대로 잘려 있어요.
네. 여왕 찾았어요. 날개 그대로 잘려 있어요. 다행히 집을 안 나갔네요.
오케이. 이, 이 정도면은 이제 이것도 안심하고 저것도 다 이제 안심하고,
음. 예.
요거는 벌이 많지 않아서 이제 한동안은 왕대를 안 질 거예요. 집을 나가려고 생각을 안 하죠.
아. 네.
이제 다음번에 내검했을 때 하나 더 넣어주면은 거의 이제 꽉 찬다고 보면 돼요.
음. 여러분, 이렇게 새로 나눠준 통들도 다행히 여왕벌이 건재하게 산란과 육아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.
그 네 개 중에 한 통은 아직 여왕벌이 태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통은 이제 지켜보다가 정 안 된다 싶으면은 이제 다른 통으로 합봉을 하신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원래 자연왕대가 많이 붙어있던 그 계상통도 확인을 해봤는데요. 그때 여왕벌 날개를 잘라줬잖아요. 그 여왕벌이 일 층에 잘 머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산란도 많이 했고 또 잡화꿀도 많이 모아놓은 상태라고 해요. 아, 그래서 오늘은 촬영이 아주 순조로웠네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, 저희는 이 나머지 계상통들도 내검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 가지고 돌아올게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영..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여러분, 날개 잘린 여왕통 있던 그 옆 통에서 자연왕대가 하나 발견됐어요. 아주 이쁘게 잘 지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전에 여왕벌이 없어서 불안해하던 그 한 통한테 이걸 그대로 갖다 넣어줄 거랍니다. 오, 여기 엄청 예쁘게 지어놨어요. 삼 번 통.
이 왕대는 따버려야 돼. 이 왕대를 안 따면은
아, 예.
혹시 저거를 공격할 수도 있어서
아. 응? 땄어요? <laughs> 이런. 몇 개나 있어요?
음,
두 개?
왕대는 따서 없애버리고, 이게 이제 구왕대, 구왕대인데 여왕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합봉을 해도 아무런 저기가 없어요. 그냥 합봉 바로 해도 뭐 서로 뭐 싸우거나 뭐 어쩌거나 이런 저기가 전혀 없어요.
음. 네.
다 바로 받아들여요.
음. 예.
이렇게 넣어주면 그냥 몸은 물어볼 것도 말 것도 없어요. 그냥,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은 끝이에요.
예.
그러면 싸우지도 않고 이제 서로 지금 여왕이 없어서 그리고, 그리워하고 있으니까 예, 요 여왕, 왕대를 잘 돌볼 거예요.
네.
이거를 돌봐서 이제 빨리 여왕이 태어나게 만들 거예요.
음. 음. 오케이. 나중에 또 확인을 해봅시다.
음, 아마도 뭔가가 잘못됐겠지? 그랬으니까 여왕이 안 태어났겠지?
이거 그럼 따, 따봐도 돼요?
따봐도 돼. 이 벌들이 안 돌봐가지고 추워서 안 태어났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.
이게 딱딱하게 굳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여왕이 망실된 거예요. 이 안에서 다 됐는데 죽었네.
오, 죽었다.
예, 이 안에서 완전히 다 벌이 됐는데 뭐 온도가 낮든 무슨 이유가 있어서 벌이 이 태어나지 못한 거예요.
어.
예, 예, 바로 죽었기 때문에.
음, 얘도 마찬가지인가? 이, 아예 죽은 거예요?
예.
요게 다시 여왕 태어나는 거를 딱 보여주면.
네. 여기 망실된 여왕벌. 이 왕대를 열었더니 여왕벌이 이미 죽어 있었네요.